투명한 글라스 효과 iOS 26 업데이트 후기. 영국에서 살아남기 131일차. 오늘 마지막 남은 우유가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게 딱 맞게 끝나서 아침부터 기분이 좋았다. 이제는 자전거 탈 때 먼저 가라고 양보해주는 운전자분께 영국식으로 엄지척 해주는 게 완전 자연스러워졌다. 학교 끝나고 어제 실패한 통신사도 들러서 18,000원에 40기가를 충전했다. 국에 넣을 팽이버섯을 사려고 한인마트에 갔는데 이틀 연속 허탕만 쳤다. 대신 오늘은 초코파이를 샀다. 롯데 말고 오리온이 진짠 거 아시죠? 밥해 먹으니까 한인마트에 잘 안 가게 돼서 간 김에 또 간편식을 와르르 쓸어 담아왔다. 점심은 오랜만에 새콤달콤 팔도 비빔면을 먹었다. 저번에 4시간 불렸는데도 현미가 꼬들하길래 이번에는 24시간을 불려봤다. 인터넷에 보니까 안 불려도 된다는 말도 있던데 우리 할머니가 꼭 불리라고 하셔서 이렇게 하고 있다. iOS 26이 투명한 글라스 UI로 디자인이 싹 바뀌었다길래 나도 너무 궁금해서 바로 개발자 업데이트를 해봤다. 근데 예쁜 것 같다가도 뒤에 배경이 다 비쳐 보이고 유리처럼 일렁이니까 가독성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다. 산지 3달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고추장 한 통을 다 써버렸다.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서 오늘 저녁은 된장찌개를 해먹었다. 메추리알이랑 김치까지 밑반찬으로 꺼내 먹으니까 진짜 든든한 한 끼였다. 납작복숭아를 계속 먹을수록 드는 생각이 그냥 베어물기 편한 딱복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모르겠다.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.